유튜브 대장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6월 5일 성 보니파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인 오늘의 말씀은 성 보니파시오 주교 순교자의 편지입니다. 그리스도의 양떼를 지키는 충실한 목자. 교회는 세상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이 현세 생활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유혹의 물결에 시달리는 큰 배와 같습니다. 이 배는 포기할 수 없고 어떠한 환경에서라도 꾸준히 조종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한 예로서 로마의 클라멘스와 고르넬리오와 다른 교황들, 카르타고의 치프리아노와 알렉산드리아의 아타나시오 등과 같은 과거의 교부들을 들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외교인 황제들의 치하에서 그리스도의 배, 즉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정배인 교회를 가르치고 보호하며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피를 흘리기까지 인내하면서 교회를 이끌어 나갔습니다. 이분들의 모범과 이와 같은 다른 분들의 모범을 생각해 볼 때 나는 두려움으로 가득 찹니다. 두려움과 무서움이 나를 덮치고 내 죄의 어둠이 나를 뒤덮을 뻔했습니다. 그래서 나는 교부들과 성서에서 이와 같은 선례를 찾을 수만 있었다면 교회의 행정직책을 기꺼이 내놓았을 것입니다. 그러나 사정이 이렇게 하는 것을 허락지 않고 또 진리는 진령날 수 있지만 패배당하거나 기만당할 수 없기에 내 지친 영혼은 솔로몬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분들께 피신합니다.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에 의지하지 말라. 무슨 일을 하든지 그분을 생각하라. 그러면 그가 네 앞길을 곧바로 열어주시리라. 또 어디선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주님의 이름은 튼튼한 성루, 무죄한 사람에게 안전한 피신처가 되리라. 옳은 일을 행하는데 굳건한 자세를 취하고 유혹을 막을 수 있도록 영혼을 준비시킵시다. 그러면 우리가 하느님의 힘으로 저항하면서 그분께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주여, 당신은 대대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었나이다. 우리 힘만으로는 질 수 없는 이 짐은 주님께서 지어주신 짐이기에 주님을 신뢰하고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신 분의 도움을 빌어 지도록 합시다.
고통과 고뇌의 날들이 우리에게 닥쳐온 이때 주님의 날이 임할 때까지 굳건한 자세로 전투에 임합시다. 우리 선조들과 함께 영원한 유산을 나누어 받을 수 있도록 그들의 거룩한 법을 수호하기 위해 하느님의 뜻이라면 죽음까지 불사합시다. 짖지 못하는 개가 되거나 말 못하는 양지기가 되지 맙시다. 늑대가 가까이 올 때 도망쳐버리는 삯꾼이 되지 말고 그리스도의 양떼를 지키는 충실한 목자가 됩시다. 성 그레고리오께서 당신의 사목 지침서에서 제시하신 것과 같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한 잘난 사람에게나 못난 사람에게나 가난한 이에게나 부자에게나 모든 계층과 연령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하느님의 온갖 뜻을 꾸준히 전파하도록 합시다.